며칠 전에는 그 태풍이 불었고 그 이후에도 지금 계속 비가 오네. 지금 춘천은. 어제 저녁부터 계속 비가 내려서 지금도 지금 비가 내리고 있는데 밖으로 못 나가겠어. 우산 써도 신발이 다 젖을 것 같아. 밖으로 나가고 싶은데. 그래서 가을만 되면 좀 이슈가 되는 사항이 있거든. 내가 관심이 있는. 이제 가을에 그 단풍철이 돼서 사람들이 단풍 여행을 이제 많이 가는데 그 설악산으로 많이 가잖아. 그래서 이제 그 10월 달쯤 되면 매년 이슈가 되는 거. 10년 넘게. 참, 그런데 이게 이슈가 계속 되는데도 해결이 안 돼, 해결이. 그 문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자고. 이 작년에 보니까 이 청원 사이트에 내가 관심 있는 그 청원이 지금 올라와 있더라고. 보니까 국립공원 설악산 입장료 징수에 대하여. 뭐 참여 인원은 뭐 이렇게 105명밖에 안 되네. 좀 그렇게 사람들한테 이슈가 지금 안 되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이게 좀 해결이 안 되는 거야, 지금. 여기 한번 내용 한번 읽어보자고. 설악산 입장료 징수에 대하여 설악산 국립공원, 이 소공원을 말하는 거예요, 소공원. 이 설악산 국립공원에 보면 그 탐방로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제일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또 흔들바위라든지 울산바위, 뭐 천불동 계곡, 또 뭐 금강굴 해서 가장 인기가 많은 곳, 그리고 그 케이블카도 탈 수 있는 권금성 케이블카도 탈 수 있는 거기 탐방로가 이 소공원을 통해서 들어가는 거거든. 그래서 이 소공원으로 들어가려면 이 주차료를 5,000원이나 내야 되고 또 문화재 구역 입장료를 1인당 3,500원씩 내야 합니다. 우리나라 국립공원 입장료는 2007년 1월부터 폐지됐지만 설악산은 조계종 신흥사에서 카드도 안 되고 오직 현금으로만 징수하고 있습니다. 문제는 신흥사를 방문하지 않고 권금성 케이블카 관광을 하거나 산행을 하려는 모든 사람에게 강제로 징수하는 데 있습니다. 지금 내 경우가 지금 이거거든. 이 산행하는 사람.
신흥사는 방문하지도 않고 산행하는 사람이 나거든. 근데 나는 그 입장료 3,500원을 내야 돼. 그러니까 그 입장료를 받는 게 주체가 보통 사람들은 그 신흥사 그 있는 그 중들이 지금 이 돈을 받고 있다는 것을 잘 모르더라고. 왜 그러냐면 그 입장료를 받고 있는 징수하는 사람들이 꼭 무슨 공무원처럼 옷을 입고 머리도 긴 사람들이 이렇게 돈을 받고 있으니까 이게 중들이 이 돈을 지금 불법으로 거의 불법은 아니겠지. 국가에서 묵인하고 있으니까. 이 중들이 지금 삥을 뜯고 있다는 걸 지금 사람들이 잘 몰라. 이 주차비하고 입장료를. 한 사람, 한 사람 주차비는 어차피 같이 타고 오니까 상관없는데 한 사람이 3,500원이라 해도 이게 4명, 5명 되면 꽤 큰 돈이라고. 이걸 왜 중들이 받고 있냐는 거지. 2007년도에 국립공원 입장료는 폐지가 됐는데 이게 지금 10년 넘게 계속 문제가 되는데도 여기 조계종 이 중들은 콧방귀도 안 껴. 그래서 그 국립공원 측이라든지 국가의 담당 기관에서 이 문제를 좀 해결을 하려고 이 통행료를 없애버리려고 이 3,500원을 뭐 주차료는 뭐 자기들 땅이니까 주차를 받는다고 쳐. 주차료는 논외로 하고 이 3,500원을 없애려고 시도를 몇 번 했었거든. 근데 이 조계종 중들이 이런 시도가 있을 때마다 무슨 짓을 하냐면 우리가 돈을 받게 하는 걸 니기들이 못하게 한다고? 좋아. 그러면은 다음 선거 때 봐. 우리가 어떻게 하는지 보라고. 니들이 우리가 반대하는 사람이 국회의원 우리가 반대하는 당, 이 집권당이 국회의원이 쉽게 될 것 같아? 대통령이 될 것 같아? 라고 하면서 겁박을 한다고, 얘들이. 그러니까 이게 선거를 앞두고 있는 정부 입장에서는 이 3,500원을 없애버리려고 하는 노력들이 자꾸 실패를 해. 이게 중들한테 회유를 한다고. 우리가 이 3,500원 안 받는 대신에 좀 보조를 조금 더 해주겠다, 지금보다 라고 해도 이 중들 이 새끼들은 시도 안 먹혀. 시도 안 먹혀. 왜 3,500원 받는 게 자기들한테 이익이니까.
그러니까 예전에 그 산적들이 그 보부상들이 지나가는 그 길목 딱 지키고 있다가 그 삥 뜯는 거 있잖아. 그거하고 똑같아 지금. 근데 이 중새끼들도 자기들이 쪽팔리니까 자기들이 돈을 안 걷어. 그러니까 산적만 또 못한 거야 이 새끼들은. 최소한 산적은 삥을 뜯을 때 자기가 직접 삥을 뜯었거든. 근데 이 중들은 쪽팔리니까 자기들이 삥을 못 뜯고 이제 사람들을 고용해가지고 삥을 뜯는다고. 뭐 어차피 저 삥 뜯는 금액을 2,000원 받을 거 3,000원 받고 3,000원 받을 거 3,500원 받으면 되거든. 그래서 월급 줘버리면 되니까. 쪽팔리지도 않고. 그게 지금 현재 대한민국 조계종 그 중들의 수준이야, 수준. 이게 3,500원씩 돈 받아가지고 신흥사에서 이게 다 먹겠어? 신흥사 중들이 이걸 다 먹겠냐고. 뻔히 조계종 이 본사에다가 상납할 거라고. 아, 진짜 이 중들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, 이거. 이거 완전 나쁜 짓이거든, 이게. 뭐 신흥사 안에 무슨 문화재가 있다고 하는데 여기 등산하는 사람들은 그 신흥사 안에 든 문화재 관심도 없어. 왜 그러냐면 이렇게 좀 인간 같지 않은 것들, 이런 것들이 중이랍시고 관리하는 문화재라는 게 뻔하거든. 오죽하겠어, 그런 문화재라는 게. 이런 수준의 그 중들이 관리하는 문화재라는 게. 그냥 관심도 없어. 거기 들어가지도 않는다고. 그냥 등산을 한다고. 근데 이렇게 매번 오갈 때마다 이렇게 삥을 뜯기니까 참 이게 말이 안 되는 건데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게 청원으로 올려도 한 100명 정도밖에 관심을 안 갖는다고. 참 이게 좀 이슈가 좀 크게 돼가지고 저 중들을 좀 압박을 했으면 좋겠어. 그래서 이 중들이 좀 물러나게. 시기들이 뭔데 그 길을 막고 돈을 받냐고. 내가 그 산중에서 등산할 때 제일 좋아하는 산이 설악산이고 그 다음에 오대산이거든. 아, 근데 설악산 들어갈 때도 그렇고 오대산 들어갈 때도 그 월정사? 거기 들어갈 때도 와, 이 새끼들 진짜 너무 심해 지금 보면.
아니, 지기들이 뭔데 길을 막고 이렇게 삥을 뜯냐고. 문화재 관람? 아니, 국가에서 좀 보조금을 더 줄 테니까 이런 짓 하지 말라고 해도, 아, 씨가 안 먹힌다니까. 이 땡중들한테는. 그러니까 이 땡중들이 보면은 자기들 밑에 신도가 있다는 거지, 신도가. 그리고 이 신도들을 우리들은 움직일 수 있다. 어? 그래서 선거철에 우리 조계종이 선거에 영향을 미치겠다. 지금 그거거든, 지금. 또 이제 올해, 잠깐 끊겼네. 이게 10분 단위로 이게 끊기거든. 올해도 아마 그 9월달, 10월달 때쯤 되면 이런 청원도 올라오고 이런 이야기가 또 뉴스화되고 이슈가 될 거야. 근데 지금 정도의 관심으로는 이 조계종, 이 중들한테는 전혀 영향을 좀 못 미쳐. 올해는 좀 이런 관심사항들이 좀 크게 일어나가지고 저 중들을 좀 압박을 했으면 좋겠어, 압박을. 그리고 좀 그 조계종 그 신도들이 좀 자발적으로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라고 그 본인들이 떠받들고 있는 그 스님이라고 말하는 그 중들한테 좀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. 근데 웃긴 건 뭐냐면 여기 신흥사도 보면은 이 신흥사에 다니는 신도들은 이 입장료 안 내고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해. 막 차도 들락날락거리고. 그러니까 이 신도들은 하나도 지금 안 귀찮은 거야. 자기들은 돈 안 내도 되니까. 이게 진짜 이기적이라고. 무슨 뭐 보살이 어쩌고 뭐 다른 사람을 구제하고 어쩌고 말로는 존나 씨부리면서 남 입장료 안 내고 왔다 갔다 하니까 난 좋다. 나는 매주 매주 3,500원씩 돈을 버는 기분이다. 막 이따위 생각으로 그 신흥사를 지금 왔다 갔다 할 거야. 거기 다니는 그 신도라는 인간들은. 근데 정상적인 종교인이라면 그 신흥사에 다니는 신도들이 거기에 있는 그 주지한테 이야기를 해야 돼. 아, 이건 좀 종교인으로서 할 짓이 아니다. 그만둬야 된다. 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, 이게 그 중에 그 신도인 것 같아. 이게 똑같은 것 끼리끼리 모여가지고, 아, 이번 주에는 입장료를 얼마나 걷었나, 뭐 그런 돈계산이나 하고 앉아있는가 봐. 그리고 이 돈으로 뭘 할까, 뭐 이따위 생각이나 하고.
진짜 이건 아니야. 종교인이 해서는 안 될 짓이라고. 올해는 좀 이 문제가 좀 이슈가 좀 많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그냥 심심해서 이 동영상 한번 찍어서 올려놓겠습니다. 이상.